안녕하세요. 지니어스의원 원장 이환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에 방송 끝나고 보톡스와 필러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지니어스 출발합니다. 어, 시술 효과, 시술 결과에 차이를 내는 부분들이 없다고는 못하지만 안정성에만 크게 문제가 없고 그 부위에 들어가기 적정한 입자의 크기라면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제 얼굴에는 주비덤과 제오민을 맞습니다. 우리나라 의료기술이 너무, 의약품의 산업이 너무 발전을 해서요, 효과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국산 보톡스가 어, 수입 보톡스보다 훨씬 더 효과도 좀 더 빨리 나타나고 효과가 좀 더 강력하다, 조금 더 오래 간다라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계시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안정성의 측면, 특히나 단백 함량으로 인한 나중에 내성 문제를 고려해 봤을 때는 수입산을 저는 맞습니다. 음, 내성 안 생기는 방법의 첫 번째는요, 어, 시술 주기가 너무 빠른 거예요. 최근에는 병원들도 많이 생기고 또 각각의 병원마다 이벤트가 있어서 어, 여기 종아리 보톡스, 어, 여기 승모근 보톡스, 어, 여기 주름 보톡스에서 어, 병원을 나눠서 다니시다 보면 시술 주기가 막 이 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이 병원, 이 병원 이렇게 맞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맞게 되면 내성이 조금 더 잘 생긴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시술과 보톡스 시술, 그게 스킨 보톡스가 됐던 아니면 눈가 보톡스 한 부위가 됐던 간에 시술과 보톡스 시술 간의 간격은 한두 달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흔하지는 않은데 한 번에 삼백 유닛 이상 종아리 보톡스, 승모근 보톡스 이렇게 삼백 유닛 이상 맞으면 내성이 잘 생긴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요. 삼백 유닛 이하로 한 번에 맞으실 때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건 아주 중요하지 않은 문제인 것 같기는 하지만 단백 함량이 조금 더 적은 보톡스가 있죠. 국산 제품도 있고 수입 제품도 있고 그 제품을 맞는 게 조금이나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름의 부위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필러 시술을 너무 선호를 하고, 어, 좋아하고 많이 해왔기 때문에 필러 시술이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아주 잔주름, 아주 얕은 주름 같은 경우에는 뭐 보톡스 시술이 가장 더 좋은 것 같고요. 단순히 주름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리프팅 장비를 위해서 시술하는 경우도 물론 많이 있죠. 특히나 고주파 장비, 써마지나 뭐 인모드나 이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좀 더 잔주름을 호전시키기 위한 방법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고 일정 기간 동안 효과가 잘 유지가 되고 그런 필러 시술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필러 시술 후에 수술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장비를 이용한 리프팅 시술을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피부 레이저 시술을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어, 필러의 종류와 부위 그리고 어, 어떤 라인의 제품을 사용했느냐가 관건이기는 하지만 한 달 후면 대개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레이저 시술이든 오히려 수술이든 리프팅 장비를 이용한 거든 간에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필러 시술의 가장 효과적인 부위는 다 효과는 너무 좋아요. 다 너무 효과는 너무 좋지만 받았을 때 가장 드라마틱하게 만족도가 높은 부위들은 젊은 층에서는 아무래도 코죠. 콧대가 서게 되면 인상 자체가 변하고 훨씬 더 얼굴도 작아 보이고 세련돼 보이기 때문에 콧대가 올리는 게 가장 음, 젊은 층에서는 좋아하고요. 조금 연세 있으신 분들이나 노화가 걱정이신 분들은 이마나 미간 주름 내지는 팔자 부위를 가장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팔자 부위를 시술 받고 나서 조금 어색해진다든지 인중이 길어 보인다든지 그런 초반에 그런 불편감이 있을 수 있고 숙련된 분한테 받지 않으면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종합적으로 효과적인 필러 시술 부위는 어디다?
얼굴 전체다.
원장님 부위를 얘기해달라고 했더니 얼굴 전체.
아, 근데 솔직히, 아, 솔직히 어, 제가 머릿속에 잘 되신 분들이 그 얼굴들이 하나하나씩 다 지금 지나가거든요.
욕심이 많으신 거 아닙니까?
아, 거기도 괜찮은데, 거기도 괜찮은데, 아, 머리 두피 쪽에 넣어도 너무 좋을 텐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어, 우리 지인이나 가족분들이 와도 얼굴 보면 계속 여기다가 저기다가 저기다가 요만큼 요만큼 머릿속으로 그냥 시뮬레이션을 하는, 하느라고 너무 다, 다 좋은 것 같아요. 필러는. 이마, 미간, 눈가, 팔자, 입가, 볼, 광대, 머릿속, 귀, 바디, 어깨 다 좋은 것 같습니다.